안녕하세요. 대륙의 여자 아이맘이레입니다. 네, 5년 후 나에게 라는 이제 질문을 가지고 왔는데요. 6월 5일자 질문이 마지막으로 먹은 과일은 무엇인가? 이날을 제가 키위를 먹었나봐요. <laughs> 키위를 적었네요. 과일은 매일매일 저희들도 매일매일 먹어요. 그래서 뭐 마지막으로 먹었다라는 그거보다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저는 이제 동북 쪽에서 살다 보니까 계절 과일만 먹어야 했어요. 근데 커서 제가 사회에 나가면서 이제 이우라는 곳에서 일을 할 때는 남방 쪽에는 과일들이 진짜 계절 상관없이 너무 많은 과일들이, 못 본 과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거기서 거의 10년을 있다가 또 다시 제가 이제 한국에 왔는데 한국에 와서도 지금 10년이 됐네요, 진짜. 초반에 와서 진짜 동북에서 어릴 때 살던 그 느낌이었어요. 과일이, 와, 여기는 과일이 왜 이렇게 제가 보이는 거는 사과 배, 까먹는 단감은 조금 이제 중국에는 없었거든요. 까먹는. 그게 껍질 까먹는 게. 그게 조금 그거는 과일들도 너무 막, 이거 한국 사람들도 볼 텐데 너무 진짜 맛이 별로였어요. 너무 맛있는 과일을 먹다가 여기 오니까 과일 가지수도 적지 그랬는데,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여러 나라에서 그래서 거의 이제 수입이잖아요. 이제 수입되어 오는 거 보면서 두리안도 지금 들어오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망고 같은 것도 요즘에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초반에 왔을 때는 망고도 그렇게 많이 귀하더라고요. 처음에. 아마 백화점 같은 데 가야 보지 않는가 싶어요. 한국 분들이 그 이후에 했을 때 과일을 흔하게 먹어서 본인들은 과일을 흔하게 먹, 부모님들 마음은 그렇잖아요. 본인들은 너무 흔하게 먹어서 가는데 한국에 있는 자녀들 생각하면 마음이 짠하다라는 그 느낌을 <laughs> 여기 와서 이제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들어서 최근에는 그래도 여러 가지 가지수들이 뭐 이제 포도 같은 경우도 전에 왔을 때는 제가 봤을 때 한 가지 정도만 봤는데 지금 여러 가지 포도도 여러 가지로 지금 파는 것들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차츰차츰 지금 많이 이제 가지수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여기 또 거의 이제 10년 가까이 있다니까 습관이 됐는지 그렇게 생각이 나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나 이제 좀 비싼 과일들을 볼 때는 조금, 야, 그래도 <laughs> 중국 생각날 때가 많습니다. 거기는 진짜 싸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하면서. <laughs> 네. 오늘의 과일론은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